안녕하세요, LiveREX입니다. 사실 처음에 아이폰 XS MAX를 구매할 당시에는 지금 소개해드리는 이 내용을 기획하지는 않았었어요. 왜냐하면 예전에는 플래그십 스마트폰이라고 하더라도 카메라 결과물을 봤을 때 뭐 주광이라든지 저조도 이런 환경 차이에 따라서 보여지는 퀄리티 차이가 분명하게 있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블로그 글이라든지 뭐 여러 채널을 통해서 소개를 드리곤 했었는데요. 근데 요즘은 흔히 말하는 상향 평준화가 되면서 이런 차이가 크게 도드라지거나 그렇지는 않죠. 그래서 요즘은 오히려 색감이라든지 표현력에 있어서의 차이의 기준을 두고 기변을 할 때 참고를 하는 분들이 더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요청을 주신 분들도 있고 해서 아이폰 XS MAX와 갤럭시 노트 나인의 카메라 블라인드 테스트를 진행해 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세팅을 해서 최대한 같은 화각에서 동일한 순간에 촬영을 할 수 있게 테스트를 진행해 봤는데요. 영상 두 개와 사진 스무 개를 보여드릴 텐데, 미리 말씀을 드리면 지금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샘플들은 최대한 각 기기의 특성이 묻어나는 구분점이 분명한 것들 위주로 뽑아서 그런 거지, 모든 환경에서 보시는 것과 같은 차이가 나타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네, 혹시나 오해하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미리 말씀을 드려요. 아무튼 각각의 기기에서 카메라 설정은 기본 상태에서 자동 모드로 두고 촬영을 했어요. 저는 이제 단지 셔터만 눌렀고 뭐 특정 포인트에 포커스를 맞춘다든지 이런 조작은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무보정 상태에서 resizing만 했고, 어, A, B 영역에 대한 배치는 편집을 하면서 랜덤으로 했으니까 그 결과에 대해서는 영상 마지막 부분에서 어떤 게 아이폰으로 찍은 건지 어떤 게 노트 나인으로 찍은 건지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네요. 지금부터 아이폰 XS MAX와 갤럭시 노트 나인으로 촬영한 샘플들을 보여드릴 텐데요. 네, 어떤 게 어떤 기기로 찍은 건지 맞춰보세요. <laughs> 참고로 지금 보시는 영상은 천팔십 피로 찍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모든 영상 활용은 포케이로 하는 편인데 노트 나인이 포케이에서는 손떨방이 비활성화돼서 해상도 조정만 해서 테스트를 해봤어요.
십육 번 샘플부터는 최근 갤럭시 노트 나인에 적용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이후의 결과물입니다. 국내에서는 팝업 후에 카메라 관련 변화에 대한 설명이 표시되지 않았는데요. 어, 해외에서는 전체적인 이미지 퀄리티 개선이라든지 에이치디알 강화 등 카메라 부분에서의 개선도 부각되고 있더라고요. 네, 그런 부분도 참고하시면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동일한 환경에서 전후 차이를 비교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음, 뭔가 어떤 변화가 있더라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섣부르게 말씀을 드리는 건 어려울 것 같네요. 아이폰 XS MAX 같은 경우에는 진득한 느낌으로 후처리가 되고, 갤럭시 노트 나인은 화사한 느낌으로 처리가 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어, 뭐 어떤 게 더 좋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개개인마다 더 좋게 느끼는 게 다르기 때문에 실제로 이번에 촬영한 결과물을 두고 우선 지인들한테 먼저 보여주면서 그 의견을 물었을 때도 반응이 상당히 엇갈리더라고요. 네, 아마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선호도 차이가 극명하게 갈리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무래도 색감에 대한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예전에는 아이폰이 주로 눈에 보이는 그대로를 표현하는데 좀 더 우위에 있다는 평가가 많았죠. 어, 이번에도 굳이 따지면 같은 흐름을 이어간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스마트 에이치디알이 적용된 이후에 아이폰 XS MAX를 살펴보면 어, 예전처럼 그렇게 실제 색상을 그대로 표현한다는 느낌은 어, 크게 없었습니다. 어, 뭐랄까 특정 상황에서는 필터를 입힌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네, 뭐 색감을 따졌을 때 왜곡이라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이폰 XS 맥스와 갤럭시 노트 나인 모두 자유롭지는 못한 것 같은 네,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어쩌다 보니까 지금 평가를 하는 듯한 그런 분위기로 이어지고 있는데, 어쨌든 아이폰 XS 맥스와 갤럭시 노트 나인의 카메라는 둘 다 좋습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이견은 없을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아까 처음에 말한 것처럼 색감이라든지 표현력에 있어서 차이가 있는데요. 이거는 개개인의 선호도에 따라서 받아들이는 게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뭐 지금 보여드린 샘플이라든지 추후에 더 많은 분들이 소개하는 그런 내용들을 참고하시면서 음, 자신한테 맞는 걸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이폰 XS MAX와 갤럭시 노트 나인의 카메라가 어떤 차이를 갖는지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길 바라면서, 혹시 이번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체크하셔서 다음에 올라오는 내용들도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어, 잊지 말고 구독과 밑에 종 모양으로 된 알림 체크 꼭 부탁드릴게요. 어, 다음에 또 다른 내용으로 빠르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